저는 새로도 반갑습니다. 김전입니다. 오늘의 것은 무엇이냐면은 여러분들 드디어 이야, 마이크로소프트가 82조 원의 오버워치 개발사 블리자드 인수. 마이크로소프트가 모르는 이 친구분들이 있을 텐데 그냥 이 윈도우 10 이런 거 있죠. 예, 그 회사가 이제 마이크로소프트고요. 대충 간단하게 얘기 드리자면은 빌 게이츠 엉아가 생각은 못했는데 이 블리자드를 인수하기로 했다고 합니다. 야, 여러분들
김재원 유튜브.
입니다.
마인크래프트도 이제 마이크로소프트가 인수했었고, 뭐 엑스박스 한 번씩 들어봤을 테고, 나무위키 있네. 오버워치, 디아블로, 콜 오브 듀티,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, 캔디 크러쉬, 스타크래프트. 히오스 어디 갔냐? 히오스 어디 갔어?
없어요.
아무튼 이렇게 해서 인수했는데, 근데 사실 많은 사람들이 그래요. 이거 콜 오브 듀티가 메인 아니냐. 이제 해외에서는 콜 오브 듀티가 워낙 인기가 많기 때문에 오버워치나 이런 애들은 겉절이 아니냐고 하는데, 그 말에 한마디 할게요. 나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. 오버워치는 겉절이가 아니에요. 그냥 겉절이가 아니고 맛있는 겉절이입니다. 여러분들 이 오버워치 정도면은 그래도 맛있는 겉절이지. 어? 야, 여러분들 요즘 배달할 때 숟가락이랑 젓가락 그 자동 해제돼 있잖아. 근데 숟가락 젓가락 안 오면 개빡치잖아. 그런 거야. 오버워치는 그래도 숟가락 젓가락 맛있는 겉절이 정도는 한다. 이 정도는 된단 말이야. 다시는 우리 오버워치 무시하지 말라고 이 자식들아. 아무튼 그렇고요. 이 오버워치 우리 빌게이츠 엉아가 이제 인수하면서 이제 오버워치 2도 빨리 나오게 되고 좀 더 뭐 달라지지 않을까요, 여러분들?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일단 이런 거 할 수 있지. 딱 지나가. 어이, 자네 무슨 게임 하는가? 저희는 오버워치라는 게임을 합니다. 하! 오버워치? 그거 망게임 아닌가? 뭐라 하셨습니까? 그거 망게임 아니냐고 했다. 저희 오버워치는 미국에 위치한 세계 최대의 소프트웨어 기업, 본사는 워싱턴 주 시애틀에 있고 근처에 레드먼드가 있죠. 본사가 실리콘밸리에 있다고 착각하는 경우도 있지만 실리콘밸리의 소프트웨어 부문과 파워포인트 일부 핵심 시설들이 있을 뿐 본사는 시애틀권에 있는 레드먼드에 있는 마이크로소프트가 인수한 게임입니다. 다시는 우리 빌 게이츠 형님을 무시하지 마십시오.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야, 얘들아. 아따, 빌 게이츠 형님 돈 많으셔. 통 크게 사셨어.
팩트 빌 게이츠는 벌써 대표직에서 물러난 지 오래다.
어허, 팩트충 조용! 그러면은 이렇게 된 거 오버워치한테 좀 잘 보여야 되겠습니다. 제가 요즘 오버워치를 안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되다가는 빌 게이츠 형님이랑 베스트 프렌드가 될 수 없을 것 같아가지고 오버워치 한 판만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아, 나는 근데 진짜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내가 오버워치를 잠깐 플레이 빈도가 적었던 거지 난 버린 적이 없어요. 저는 알고 있었다고요. 이렇게 오버워치가 다시 흥할 거라고. 오케이, 가자 가자 가자. 너 왜 이렇게 못하냐? 그래도 좋은 건 뭐냐? 나같이 이제 오랜만에 오버워치를 플레이해도 바뀐 게 없기 때문에 다시 돌아와도 큰 문제 없습니다. 옵치 한판? 폭풍 전야. 너희들 우리 오버워치 많이 비웃었지? 폭풍 전야. 우리가 틀렸는지 너네가 틀렸는지 이제 우리가 보여주겠다.
와우. 나 죽을 것 같은데? 하지만 피가 19지만 잡을 수 있죠? 둠피스트니까. 에라이! <laughs> 이거 안되겠다, 야. 이거 큰일 났다. 안되겠다. 내가 오랜만에 진정한 실력을 보여주지. 비게이츠 형님, 원래 이거 많이 안 보여주는 겁니다. 어이 어이, 김재원 이걸 꺼내는 거냐고. 어쩔 수 없지. 승리를 위해서라면. 이거 피해주시고요. 자, 앞으로 쭉 가줍니다. 앞으로 쭉 가주신 다음에 포탑 파괴해줘야죠. 포탑 파괴해주시고 에코 잡아주시고요. 그 다음 왼쪽으로 돌아오신 다음에 솔저가 이거 어그로 끌어주는 동안 이거 하나 잡아주고, 자, 그 다음에 한조 무섭지 않죠. 한조 잡아주신 다음에 왼쪽 뒤로 넘어와 주신 다음에 여기서 상대가 올 거예요. 자, 이러면 평타, 평타, 평타. 이거 부셔주고, 부셔주고 시프트. 자, 이거 부셔주고, 이거 만들어주고. 자, 여기서 이제 궁 쓰고 들어갑니다. 얍! 자, 토르비언이라도 잡아주신 다음에 왼쪽으로 넘어와줍니다. 왼쪽으로 넘어주신 다음에 상대 궁 썼으니까 살짝 빠져줍니다. 그 다음에 왼쪽으로 돌아주신 다음에 한 대, 두 대, 성공타 빼주시고, 그래서 시프트. 그 다음에 여기서 방벽을 쳐! 해주신 다음에 heal pack 먹어주시고, 아, 정말 완벽합니다 지금. 역시 비계 체형 보고 있어요? 1억만 주세요! 그 다음에 왼쪽 넘어와서 날고 있는 애들은 단 한 방만에 죽여주시고, 자, 이거 막아주시고, 어이구, 원래 나무도 원숭이에서 떨어지는 법입니다 여러분들. 하지만 불타고 있기 때문에 잘하고 있는 거고요. 아, 병수 이 새끼.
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.
아우씨, 병수 저 새끼. 자, 이거 빠르게 비비러 갑시다. 오케이, 잡아주시고. 나이스! 오! 아, 자, 이제 그러면은 이제 한번 빠데 한번 돌려볼게요 여러분들. 지금 이야기하느라 서론이 길었죠? 이제 한번 빠데 한번 한 판만 하고 가볼게요. 제가 꿀잼 개그 하나 선사해 주셔도 되겠습니까? 크롱 알지? 크롱. 크롱이 자기가 소프트 아이스크림 먹으면 뭔지 알아? 마이 크롱 소프트. <laughs> 웃으시는 분들한테 문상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선착순 한 명. 아, 아쉽게도 구라였습니다. 서효정이 간다. 빠져 빠져. 너 때문에 들키잖아. 아, 메르시! 너 때문에 들키잖아. 뭐 하는 거야? 아, 메르시 차이.
빌게이츠 형 보고 있어? 나도 인수해줘. 50% 할인해줄게. 빌게이츠 형 나도 인수해줘. 저서 꼭 여기서 멋있는 모습 보여준 다음에 우리 빌게이츠 엉아한테 인수당할 거야. 작곡한다! 형아 나 인수해줘. <laughs> 나도 인수해줘. 나는 1조면 돼, 1조. 하지만 싸게 해드릴게. 할인해서 500억 어떻습니까? 50% 할인. 1조 50%면 5천억이구나. GD? 아, 빌게이츠 형 제안 하나 하겠어요. 제가 5천억에 인수 당해드릴게요. 근데 진짜 5천억이 있으면 무슨 느낌일까? 국밥 많이 먹어도 좋다고? 하. 아, 에바야, 참치야. 아, 진짜 나 잘했는데.
똥, 덩, 어, 리.
아니네? <laughs> 동메달이네? 자, 아무튼 빠데 이겼고요. 자, 그러면 일단 여러분들 오버워치 이제 포푼 전야, 롤 기대해라, 배그 기대해라, 서든어택 기대해라, 피파 강화 터져라. 이제 우리 오버워치가 간다. 그럼 안녕!